QIYIDA LGA 이천십일 년에서 삼 마더보드 세트는 Xeon E five 이천육백팔십 V four 씨피유와 삼십이 기가바이트 DDR four REG ECC 메모리 투 엑스 십육 기가바이트로 구성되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인텔 엑스 구십구 칩셋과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form factor를 기반으로 다양한 고성능 작업에 적합하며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메모리 지원과 M 점 이 SATA 인터페이스가 탑재되어 빠른 데이터 전송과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벤치마크 결과 아이 세븐 마이너스 만 칠백 대비 우수한 성능을 보였으며 안정적인 작동과 hyper-threading 지원으로 멀티태스킹에 뛰어납니다. 유에스비 이 점 영, 삼 점 영 포트와 다양한 백 아이 오 포트를 지원해 편리한 연결성이 강점이며 RAID 기능까지 겸비해 데이터 보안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QT 앰퍼샌드 QY 남성용 전술 배낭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실용적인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오공엘 용량으로 하이킹, 사냥, EDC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하며 내부 슬롯 포켓과 지퍼 안주머니 등이 있어 소지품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에어 쿠션 벨트로 어깨 부담을 줄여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구공공 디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합니다. 기본으로 포함된 실리콘 성조기 패치는 스타일을 더해주며 가성비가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알 삼십육 에스 레트로 handheld 비디오 게임 콘솔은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으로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육사공 엑스 사팔공 해상도로 클래식 게임을 선명하게 즐길 수 있으며 육십사 기가바이트 저장 용량에 만 개 이상의 다양한 알피지 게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휴대용 포켓 비디오 플레이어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어 어린이와 성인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삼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오랜 시간 동안 게임을 할 수 있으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경쾌한 디자인으로 사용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양한 게임을 손쉽게 즐기고 싶은 분께 추천드립니다. 필립스 울티논 랠리 삼천오백오십일 엘이디 전구는 육오공공 케이의 선명한 화이트 빛과 최대 사천오백 루멘의 강력한 밝기를 자랑하는 자동차 헤드라이트용 고성능 엘이디 제품입니다. 에이치 포, 에이치 세븐, 에이치 일레븐, 에이치 비 쓰리, 에이치 비 포, 에이치 아이 알 투 등 다양한 전구 규격에 적합하며 에어쿨 플러스 기술이 적용되어 뛰어난 발열 제어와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설치 시 전용 브라켓이 필요하며 초보자에게는 다소 난이도가 있을 수 있지만 화이트 빛과 직진성이 높아 야간 주행 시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내구성은 추가 검증 중이나 밝기와 색 온도 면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어 높은 만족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헤드 대용량 테니스 라켓 가방은 테니스, 배드민턴, 스쿼시 등 다양한 라켓 스포츠에 적합한 다목적 배낭입니다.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분리된 신발 가방을 포함해 운동할 때 필요한 모든 용품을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체육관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탁월한 선택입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품질에 매우 만족하며 반복 구매 의사를 보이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과 충분한 수납 공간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D시리즈 엘이디 자동차 헤드라이트 전구는 밝기만 이천 루멘의 육공공공 케이의 선명한 빛을 제공하여 높은 시인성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모델 디 일 에스, 디 이 에스, 디 삼 에스, 디 사 에스, 디 오 에스, 디 팔 에스 호환되며 plug and play 방식으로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과 고속 터보팬 냉각 시스템으로 안정적인 온도 유지가 가능해 장시간 사용에도 쾌적한 성능을 보장합니다. 순정 엘이디 수준에 근접하는 밝기로 고객 만족도가 높으며 정확한 규격으로 다양한 차종에 완벽히 맞습니다. 방수 등급 아이피 육십팔로 내구성도 뛰어나며 씨에이엠비유에스 지원으로 차량 전자장치와의 호환성도 우수합니다. 신속한 배송과 꼼꼼한 포장으로 신뢰받는 제품입니다. 디 공공칠 플러스 엑스 식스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 휴대용 게임 플레이어는 복고 감성을 자극하는 만 개 이상의 게임을 내장한 다용도 휴대용 콘솔입니다. 선명한 삼 점 오 인치 화면과 듀얼 조이스틱을 탑재해 조작이 편리하며 배터리 용량 삼천오백 밀리암페어 시로 오랜 시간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다양한 게임을 빠르게 실행할 수 있고 영어와 중국어 간체를 지원해 국제적 환경에서도 활용 가능합니다. 빠른 배송과 뛰어난 휴대성으로 언제 어디서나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기입니다. 이 인버터는 일 이브이 차량 배터리를 이이공 브이 순수 사인파 전원으로 변환해 최대 삼공공공 와트까지 지원합니다. 다양한 전자기기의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하며 순수 사인파 출력으로 민감한 장치 사용에 적합합니다.
사용 후 리뷰에서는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을 칭찬하는 의견이 많으나 일부 고객은 정격 전력 이상 사용 시 문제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판매자의 신속한 대응과 교환 서비스가 잘 이루어진 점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차량 내 전기기기 사용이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다기능 인버터입니다. 이 대시캠은 포케이 유에이치디, 삼팔사공 엑스 일육공 피 고화질 촬영이 가능하며 소니 아이엠엑스 사일오 센서를 장착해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전후면 카메라가 함께 탑재되어 전방과 후방을 동시에 녹화할 수 있으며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기능으로 스마트폰 연동 및 실시간 감시가 가능합니다. 주차 모니터링과 속도 및 좌표 기록 기능으로 더욱 안전한 주차 관리를 지원하며 야간 촬영과 안개 대비 기능으로 어느 환경에서도 깨끗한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백칠십 도 넓은 시야각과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외장 메모리 지원, 디지털 줌과 디스플레이 회전 기능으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앱 연동이 가능해 비디오 앱을 통해 손쉽게 영상 확인 및 관리가 가능하며 내장 스크린과 에이브이인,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도 갖추어 다양한 환경에 적합합니다. 주행 중 음성 제어 기능과 에프엠 스트림 등을 지원해 운전 중 편리하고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팔 인치 브러시리스 전기톱은 휴대성이 뛰어나 정원가지 치기와 목재 절단에 최적화된 전동 공구입니다. 십팔 브이 배터리로 작동하며 무부하 속도 천이백 알피엠으로 부드럽고 강력한 절단 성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충전과 마키다 공구와의 호환성에서 매우 만족하며 가지치기 작업 시 깔끔하고 정확한 절단이 가능하다고 평가합니다. 내구성은 사용기간이 짧아 추가 검증이 필요하지만 초기 테스트에서 뛰어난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홈 디아이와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목재 작업에 적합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간 고속 충전기는 최신 육십오 와트 출력으로 노트북과 아이폰 십사, 십삼 등 다양한 기기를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피디와 큐씨 사 점 영, 큐씨 삼 점 영, 삼성 호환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모두 지원하여 여러 기기에 최적화된 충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컴팩트한 여행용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A포트 한 개와 C포트 두 개를 통해 동시에 여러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고객 평가에서도 빠른 충전 속도와 뛰어난 품질을 호평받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